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소방공무원 시험의 체력시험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변경될까요? 이 영상을 보고 확인하세요. 제가 이전에 경찰시험과 소방시험을 비교하는 영상을 찍으면서 경찰시험의 체력 비중은 25%, 소방시험의 체력 비중은 15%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때도 제가 소방시험의 체력 비중이 너무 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랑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댓글에 그런 의견들이 꽤 있었고요. 높으신 분들도 같은 생각이었나 봅니다. 지난 10월 7일 있었던 소방청 국정감사에서 이영석 국회의원이 국민과 소방공무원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체력시험 비중이 너무 낮다라는 지적이 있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지적을 했고, 이에 신열우 소방청장은 올해 말까지 소방공무원 시험의 체력 비중을 25%로 개정 중에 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소방청장이 직접 언급했으니까 소방공무원 시험의 체력 비중이 25%로 올라가는 건 확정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르면 2023년도부터 적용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소방공무원 체력시험이 새로 생기는 건 아니라서 빠르면 2022년, 즉 내년 시험부터 바로 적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는 소방공무원 시험에서 최종 합격자를 결정할 때 필기시험 75%, 체력 15%, 면접 10%를 합산한 성적의 고득점자 순으로 최종 합격자를 결정했는데요. 만약 체력시험 비중이 25%로 상승하면 필기시험 65, 체력 25, 면접 10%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실 이 숫자가 낯설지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체력시험 비중이 25%에서 15%로 감소하기 시작한 것은 2016년부터였는데요. 이 체력시험 비중을 낮춘 이유는 소방공무원 수험생들이 체력시험을 준비할 때 부담을 좀 느낄 수 있으니까 이거를 좀 덜고, 그리고 이때 소방공무원 체력시험에서 점수를 높이려고 약물을 이용하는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사례를 막기 위해서 비중을 낮췄다라는 게 설명이었는데요. 사실 납득이 쉽지가 않죠. 체력시험 부담을 낮춘다면서 필기시험 부담은 왜 배려를 안 해주신 거죠?
아니, 납득이 안 가잖아, 납득이.
2013년도에 구급 경찰 소방시험에 도입됐던 고교 과목도 사라지고 소방공무원 체력시험 비중도 25%로 높아지고, 어떻게 보면 2022년은 과거로 돌아가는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험 제도만 과거로 돌아갈 게 아니라 제 나이도 과거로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체력시험 비중만 달라진 게 아닙니다. 이 체력시험 종목에 대해서도 변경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현직 소방공무원 15,203명, 2020년 신규 임용 소방공무원 387명, 국민 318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더니 응답자의 59%가 체력시험 비중이 적당하지 않다라고 답변했고, 신규 소방공무원의 57.3%는 체력시험 종목이 적절하지 않다라고 답변했습니다. 현재 소방공무원 체력시험 종목은 악력, 배근력, 앉아 잇몸 앞으로 굽히기, 제자리 멀리뛰기, 윗몸 일으키기, 왕복 오래 달리기 총 6개 종목인데요. 국정감사에서 이영석 의원은 6개 종목 중에 남성은 한 종목, 여성은 3종목에서 절반 이상의 수험생이 만점을 받아서 변별력이 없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참고로 미국의 경우 소방시험 체력 종목을 평가를 할 때 계단 오르기, 소방호스 나르기, 집 나르기, 사다리 오르기 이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를 해요. 여기에 이영석 의원은 소방공무원 시험에서 영어 과목도 소방 업무를 보는 데 있어서 큰 필요성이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 소방청장님도 말씀대로 하겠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요.
말씀대로 하겠다는 거는 뭐 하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정리하면 이럴 것 같아요. 체력시험 비중이 25%로 올라가는 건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체력시험 종목이 변경되거나 영어시험이 빠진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먼 나라의 이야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예상은 소방시험, 체력시험 종목은 큰 변화는 없을 것 같고요. 영어는 검정제로 바뀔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체력시험 비중 강화, 체력시험 종목 변경, 머릿속 복잡해지셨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2022년부터는 소방시험에 큰 변화가 있는데요. 기존에는 국어, 영어, 한국사 필수 과목에 소방학 개론, 소방관계법규, 사회과학, 수학이 행정법 총론까지 선택 과목으로 들어갔었는데요. 이제 2022년부터는 영어, 한국사, 소방학 개론, 소방관계법규, 행정법 총론 이렇게 5개 과목 필수 과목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대부분의 소방 수험생들은 소방학 개론과 소방관계법규를 선택 과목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이 과목들이 필수 과목으로 되는 건 큰 이슈가 없는데요. 국어가 필수 과목에서 빠지고 선택 과목이었던 행정법 총론이 필수 과목으로 된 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여태까지 행정법 총론을 공부한 소방 수험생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재시생 입장에선 그동안 공부했던 국어가 아예 사라지고 행정법을 새로 공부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부담이 컸죠. 여기에 2022년까지가 소방공무원 충원 계획이 잡혀있는 해입니다. 즉 마지막 해라고 할 수 있죠. 그래도 소방공무원 충원이 전 국민적인 관심인 만큼 2023년 이후라도 소방공무원 채용이 크게 감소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과목 변경, 채용 감소, 체력 개편 걱정되신다고요? 그런 걱정 멈춰! 지금 에듀윌과 함께 하시면 변경된 소방시험 제도에 맞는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에듀윌과 함께 하세요.
에듀윌.